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얀 선수가 어, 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얀 선수가 판정승 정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저 스털링 선수가 이제 grappling이 너무 좋다 보니까 서로 약간 좀 소극적으로 포인트 싸움으로 좀 갈 것 같은데, 그래도 얀 선수가 좀 스탠딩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어, 판정승을 하지 않을까. 챔피언 또 어드밴티지도 있고 하니까 좀 압도적인 경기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얀 선수가 좀 클래스 보여주면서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일 경기, 이 경기 다 맞췄어요. 음. 오늘 뭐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나머지는 거의 뭐, 뭐 아데사냐나 뭐 누네즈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무조건 이기는 경기니까 얀 경기만 맞추면 오늘 메인 경기는 뭐 다 맞춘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얀 선수에 대한 좀 일화가 있는데, 제가 그 예전에 타이거 무에타이 훈련 갔을 때 그 제가 이제 그 지금 바모스 지금 관장님이랑 훈련을 갔었는데 얀이랑 바모스 관장님이랑 스파링을 했어요. 그때는 얀이 뭐 UFC 선수도 아니었고 그냥 뭐 러시아 단체 뛰고 있는 그냥 선수였는데, 그게 한 육, 칠 년 전이니까. 근데 존나 잘하더라고. 어. 와, 진짜 깜짝 놀랐어. 그때 얀이랑 이제 병욱이 형이랑 그 스파링 하는 거 보고 존나 깜짝 놀랐어요. 쟤는 뭔데 저렇게 잘하지? 쟤는 뭔데 저렇게 세지? 그랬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챔피언이 되더라고. UFC 챔피언이. 와, 달라. 이게 떡잎부터 다르더라고 진짜로. 자, 시작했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스털링이 오히려 압박을 하네요. 스털링이 압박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reach도 길지만 일단 레슬링 그리고 grappling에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압박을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네, 스털링의 펀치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전혀 위협이 되지 않아요. 펀치랑 킥이랑은 쟤는 거의 진짜로 다 간제비야, 간제비. 진짜 쟤는 진퉁은 grappling이야. 진퉁은 grappling이고 손이랑 발은 간제비라고. 케이오 시키기 위한 이런 주먹이 아니라 짤짤이 짤짤이. 음. 오, 씨발. 짤짤이라고 하니까 knee kick을 올려버리네. 어, 어, 왜 존나 맞고만 있지? 아니? 어, 로우 킥도 들어가고 지금 스털링이 압박을 계속 놓고 있는데 거의 뭐 지금 샌드백인데 거의 지금? 오, 얀이 오히려 지금 takedown을 하지만 pounding도 못 쳐. 왜냐면은 pounding으로 들어가면은 스털링이 다리 존나 올리면서 이제 뭐 삼각 초크라던가 아니면은 뭐 밑에서 이제 하위에서 sweep을 해서 상위 포지션을 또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pounding을 치기가 힘들죠. 얀이 다시 케이지에 몰리면서 또 존나 맞고, 오! Flying knee까지 pounding도 맞고 있네. 지금 takedown 당해가지고 pounding 맞고 일어나자마자 knee kick 맞고 지금 야, 거의 지금 전방위로 털리고 있는데요. 타격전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할 줄은 몰랐네. 와. 오!
얀이 또 한 대 맞췄습니다. 여러분, 스털링이 다운 당했어요. 어, 지금 가위치기 해가지고 지금 어, 어, 지금 역삼각, 역삼각 자세인데 저거? 역삼각 자세? 옛날에 마스비달이 걸렸던 그 자세가 지금 비슷하게 나왔지만 풀렸죠. 예. 미들 킥 좋죠. 얀이 지금 미들 킥 찼는데 스털링 지금 들어갔습니다. 스털링이 지금 체력이 많이 빨렸어요. 지금 헐링이 됐습니다. 일 라운드가 살짝 위험했는데 지금 스털링 끝났어요, 여러분. 음. 스털링이 이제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제가 볼 땐 사라졌습니다. 이제 없어요. 이제는 없어요. 어. 빨리 케이오로 끝내버렸으면 좋겠네요. 음. 이제 얀한테 한 대 맞고 뻗을 일만 남았다. 어, 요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아, 조금 재미가 없네요. 지금 너무 같은 장면만 지금 반복이 되고 있어가지고 실제로 저렇게 꿀밤 때리는 걸로 데미지 가나요? 데미지 오죠. 데미지 존나 오죠. 여러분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꿀밤 이렇게 때려보세요. 존나 아프지. 이렇게, 이렇게만 때려보세요. 존나 아프지. 어. 자, 스탠딩 상황 다시. 오, 지금 얀, 오, 스털링 저렇게 스피닝 엘보 같은 경우 이제 스피닝 엘보 같은 거는 얀이 좀 조심하긴 해야 돼. 아, 스털링 힘이 너무 많이 빠졌네요. 저 오 라운드 가기 전 탈진하겠습니다. 템포를 너무 어거지로 끌어올리고 있어요. 너무 어거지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체력보다도 더 템포를 오버해서 쓰고 있다. <laughs> 얀테디가 거의 메레추코전 김승현급이나. 그렇죠. 어. 맞죠? 메레추코라는 그 괴물 레슬러를 단 한 번도 엉덩방아조차 찍지 않았던 그 김승현처럼 굉장히 얀이 테디가 좋네요. 음. 흡사 김승현과 어, 비슷합니다. 스털링 지금 삼 라운드인데도 지금 삼 라운드 초반인데도 헐랭이에요. 주먹이. 얀이 한 대 맞추면 그냥 게임 끝이야. 요거는 한 대 맞추면 게임 끝. 음. 페트르 얀이 지금 기어를 올리기 시작해요. 지금 주먹을 이제 좀 많이 내고 있어. 오! body shot 들어간 것 같은데? Body shot 들어갔어. 얀 선수의 지금 왼발 body shot이 들어갔습니다. 오, 자 하이킥가 존나 위험했어요. 지금 페트르 얀이 지금 하이킥 찼는데 존나 위험했습니다. 자, 이제는 얀이 takedown을 더 많이 하죠. 어. 아, 삼 라운드도 끝났습니다. 아, 사 라운드, 오 라운드는 무조건 얀입니다. 무조건이지 뭐. 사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야, 얀이 그냥 뭐 다리 잡으면 아예 그냥 넘어가 버려, 스털링이. 왜? 지쳤으니까 쉬어야지. 오, 얀 knee kick, 오, 얀 knee kick이 지금 복부에 조금 들어간 것 같은데 스털링이 좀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어, 바디, 바디 주고 two, 바디 주고 two, 바디 주고 two가 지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 유효타가 지금 조금씩 많아지고 있네요. 지금 후반으로 갈수록. 여기서 어, 진짜 무슨 이상한 뒤돌려차기, 이상한 뒤차기를 하는데 저거는 진짜로 나보다 못 찬다. 저건 UFC 랭킹 일 위지만 ROAD FC 라이트급 듣보잡 김승현이 뒤차기 더 잘 찹니다. 멋있죠? 바꿔 멋있죠? 약간 지금 얀이, 오, 이제 얀이 어 조금씩 이제 케이오를 노리고 있습니다. 얀 선수, 오! 자, 원투까지 들어갔고 knee kick까지 들어갔습니다. 야, 오!
요거는 제가 볼 때 스털링이 어 나 게임 못한다, 나 경기 못한다 그러면은 요거 no contest야. No contest 아니면 반칙패야. 요거는 진짜로. 이런 반칙을 왜 하지? 와, 누가 봐도 무릎을 꿇- 꿇고 있었는데 요거를 왜 올려버렸지? 알 수 없는 힘이 저를 감쌌습니다. 음... 스털링 지금 울고 있잖아, 저 새끼. 저 새끼 울고 있잖아 지금. 왜 우는지 아세요? 싸울 마음이 떠난 거야 이제. 싸울 마음이 없으니까 쳐 우는 거라고. 뒤질라고 미친 새끼가. 파이터야 저게? 이 끝까지 싸워야죠. 존나 개빡치네 진짜로. 반칙 당했다고 우는 게 어딨어 도대체. 어차피 자기가 진 경기인 걸 자기가 알 텐데. 야, 저렇게 우는 건 솔직히 오바지. 아, 억울하겠지만 그렇게 뭐 눈이 돌아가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로기가 왔던 것도 아닌데 좀 자기가 이기고 있던 경기도 아닌데 좀 음, 어쩔 수 없다. 아, 얀이 잘못했죠. 미친 새끼, 얀이 미친 새끼네요 진짜로. 뭐 다 이긴 경기를 다 된 밥에 재를 뿌리고 있냐 쟤는. 저렇게 다 지고 있던 경기에 반칙 한번 당해가지고 챔피언이 된다. 이거 씨 무슨 그림입니까 이게 무슨 그림이에요 도대체. 아, 어, 스털링도 기분 안 좋지. 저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벨트 매면은 기분 안 좋지. 챔피언 등극. 지금 스털링도 존나 빡쳤지. 챔피언 벨트 던져버리잖아 바로. 스털링은 차라리 no contest가 되기를 바랬을 거야. 음. 챔피언 벨트 줘버리면은 팔리지. 여러분 격알못 격알못이다 틀렸다 이 개지랄 하지 마세요. 지금 지랄하시는 분들 있는데 요거는 인정 못합니다. 음. 요거는 인정 안 하지. 인정 안 해. 어, 요거 인정 안 해. 하지 마세요. 음, 지랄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인정 안 합니다. 요거는 번외 경기로 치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격알못 격알못 거리시는 분들 지랄하지 마세요. 죽여버립니다. 음. 김승연 선수 진심 격알못이시네요. 난 스털링이 반칙승으로 이길 거라고 예상했는데 음, 지랄하지 마세요. 무슨 씨. 뭐. 야, 싸우지 그냥. 솔직히 너 집에 가서 갑자기 막 챔피언 벨트 닦고 있는 거 아니야? 행주로? 행주로 챔피언 벨트 닦으면서 막 갑자기 웃는 거 아니에요? 무슨 메소드 연기처럼 흐, 흐 하면서 집에 갈 때 집에 갈 때 으 하면서 챔피언 벨트 꺼져 get out 이러면서 챔피언 벨트 들고 가다가 이제 자기 방에 들어가서 으 이렇게 웃는 거 아니야? 갑자기? 스털링 자체는 잘못한 게 없죠. 얀이 잘못한 거지. 음. 스털링 입장에서는 엄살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자기가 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싸우면서 안 했을 수도 있는 거고 우리 그냥 뇌피셜일 뿐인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쉽죠. 챔피언전인데 그따구로 챔피언 바뀌는 게 존나 아쉽긴 하지. 다시 좀 일어나서 좀 싸워줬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바램 때문에 스털링이 좀 미워 보이는 거죠. 괜히. 어. 결과적으로 틀린 건 틀린 겁니다. 인정하세요. 싫어요. Fuck you 드세요. 음, 인정 안 해. 까지 마세요. 죽어도 인정 안 합니다. 음. 모가지에 칼을 갖다 대도 인정 안 해요. Fuck you 드세요. 음. 총을 열 발씩 쏴도 인정 안 할 테니까 fuck you나 드세요. 음. 꺼지세요. 인정 안 합니다.
화가 나는 경기입니다 진짜로. 이런 경기. 김승연 얀픽하길래 스털링에 백오십 넣었는데 먹었다. 까지마. 너 백오십만 원 없잖아. 백오십 원 넣었냐? 꺼져라. 구라를 X하게 까네요 진짜로. 제가 지금 얀 때문에 얀이 반칙한 것 때문에 X 빡쳐가지고 이제 좀 거슬리면 다 강퇴하겠습니다. 이상한 그냥 지랄하면은 다 강퇴할 거야 다. 개지랄들 하면은 바로 그냥 다 강퇴야 다. 어, 살려주십시오. 어, 살려주십시오도 꺼져. 너도 죽어. 키보드님 은근히 뒤끝 쩌네요. 달콤 짭짤님. 음, 뒤끝 개쩌니까 어, 건들지 마세요. 음, 뒤집니다 진짜. 김정은급 폭정 어디서 우리 씨발 주적의 또 이름을 주적의 이름을 지금 해병대 부사관 전역하고 지금 해병 특수수색교육 칠십 차를 받은 김승현의 방송에 와가지고 주적의 이름을 그렇게 들이대면 됩니까? 전쟁 나면 내가 그 척후조로 헤엄을 쳐가지고 북한에 넘어가야 되는 사람 방송에 들어와가지고 김정은 얘기를 하면 됩니까? 부사관은 부대의 전통을 유지하고 명예를 지키는 간부이다. 그러므로 맡은 바 직무에 정통하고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고 병의 법규 준수와 명령을 감독하고 교육훈련과 내무생활을 지도하여야 한다. 또한 병의 신상을 파악하여 선도하고 각종 장비와 안전사고 예방과 보급품 관리에 힘써야 한다. 이상 필승! 다 뒤집니다 진짜로. 자 이제 어, 메간 앤더슨 대 아만다 누네즈 경기가 이제 시작을 하는데, 아 요거는 갑자기 좀 김 빠진다. 이 경기 누네즈가 이겨요. 문신충 저 여자애가 개인적으로는 뭐 잘한다고 생각도 안 하고 쟤 약간 몸치거든. 몸치에다가 뻣뻣해가지고 케이오 당할 거야. 케이오 무조건. 저렇게 큰 애들은 좀 굼떠 굼떠. 저렇게 굼뜨게 저렇게 하다가 overhand 같은 거 하나 걸리고 그냥 바로 그냥 깐따삐야 갈 거야 아마. 요거 봐. 뭐 또 말했잖아. 어, 끝났어. 휘청 내잖아. 지금 끝났다고. 어. 제가 얘기했죠. 뭐 overhand 같은 거 한 대 맞고 그냥 갈 거라고. 여기서 pounding 맞고 뭐 죽겠지. 여기서 뭐 armbar? 야 요즘 시대에 armbar가 나오겠어 설마? 요즘에 armbar 나오면 잘못된 거지 진짜로. armbar 나오면은 grappling에서 수준 차이가 어마어마한 거다. 어, 탭 나왔죠. 게임 끝. 음. 게임 끝이죠. 어. 김이 빠진다니까 여러분. 김이 빠져요. 어.